다이소 면코팅 고무장갑.
세 켤레 여섯 개예요. 이런 속장갑 많이 끼지 않아?
습기 차는 게 싫어서 그래. 이건 장갑 안쪽 전체가 면으로 코팅돼 있어.
일반 고무장갑에선 날 수가 없는 소리네.
손에 딱 맞는 장갑인데 면 재질이라서 손이 잘 들어가. 도자기나 플라스틱, 다른 그릇도 전혀 미끄럽지 않고.
뽀드득 소리 좋아하는 분들이 은근 많더라.
다이소 워터블럭으로 싱크대에 남은 물기 닦아주면 완전 깔끔해. 한참 껴서 손에 땀이 찰만한데 벗는 소리 들어볼래?
면코팅이 효과 있네. 뭐 하는 거야?
안쪽이 면이니까 물에 흠뻑 적시면 뭔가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공기가 잘 통하게 해서 하루 정도 말렸어.
상태가 어때?
속이 바짝 마르질 않아서 장갑을 완전히 뒤집었더니 금방 말랐어.
물을 안 부은 쪽이랑 비교해도 별 문제 없네.
잘 말리기만 하면 뽀송뽀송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
김치를 벌써 다 먹었네?
장갑 색깔 변하는지 보려고.
안쪽에 묻은 김치 국물은 물티슈로 바로 닦으면 잘 지워져요. 참 열심히도 한다.
김칫국물 안 묻힌 곳. 잔뜩 묻혀서 설거지한 쪽.
색깔이 아주 희미하게 변한 것 같아.
일반 장갑보다 고무 두께는 얇고 끝에 고무줄도 더 가늘더라고.
그래서 잘 산 것 같아.
한 켤레에 천 원도 안 하고 손에 습기 안 차는 게 너무 좋아서 이걸로 바꿀래.
다이소 리뷰왕이었어요.